내가 주인공. 저 내가 주인공.
Bum. 내가 주인공.
야,
Sounds like chewing gum.
<laughs> 주인공은 뭐예요? 이렇게 씹는 껌을 씹는.
I am chewing gum.
나는 껌 씹는 껌이다. 이게, 이게 발음이, 아, 그것도 알아두세요, 여러분.
Yeah.
Chewing gum 하면 여러분 씹는 껌 있잖아요. 그걸 갖다 chewing gum, 영어로 그렇게 얘기합니다. Chewing gum.
Chewing gum.
<laughs> 그거는 이제 우리가 씹는 껌을 chewing gum.
Chewing gum.
예, 우리가 얘기한 것은 주인공.
주인공.
<laughs> 아주 잘했습니다. 자, 내가 주인공 시간입니다. 첫 번째, 공원에 앉아서요. 티미가 너 어떤 계절을 좋아하니? 라고 물어봤어요. 너 어떤 계절 좋아해? 한 소리가 I like spring.
I like spring.
너는 어떤 계절을 좋아하니? 영어로 뭐라고 그러면 될까?
What what season do you like?
정답! What season do you like? 너는 어떤 계절을 좋아하니? 그런 말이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, 꽃가게에서 이것은 장미꽃입니까? 자, 이것은 뭐뭇입니까? 라고 물어보는 표현 있죠. 정답!
Is this a rose?
Is this a rose? 이것은 장미꽃입니까? 그런 말이고요. 자, 이제 세 번째입니다. 졸리는 눈을 한 티미가 엄마 아빠에게 얘기합니다. 티미가 저는 지금 자고 싶어요.
I want to sleep now.
I want to sleep now. I want to. 이거 want to는 뭐뭐 하고 싶다라는 얘기였잖아요. 그 발음할 때 want to 하지 말고 want to. Want to.
Want to.
I want to sleep now.
I want to sleep now.
나 지금 자고 싶습니다. 이런 말이라는 거 알려드렸죠.